삼육오 대화를 위한 성경 통독 시간입니다. 유월 이일 백오십삼 일차입니다. 오늘 읽으실 말씀은 시편 이십이에서 이십사 편이고 묵상하실 본문은 시편 이십이 편 일에서 십일 절입니다. 말씀의 개요입니다. 내 견해로는 이 책의 기록들은 인간 삶의 전반, 다시 말하면 인생의 영적 행위와 행태와 사상들에 대한 이해를 담고 있다. 인간 생활에서 발견되는 모든 것들이 기록되어 있다. 시편은 작은 성서라고 불려 마땅하다. 성경 전체에 담겨 있는 모든 것들이 지극히 아름답게 간략한 모습으로 담겨져 있다. 시편은 진정 뛰어난, 뛰어난 안내서이다. 시편 안에는 영생구원의 지식에 관하에 관해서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시편은 성서 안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시편은 하나님의 말씀인 동시에 얼마간의 예외를 제외하고 사람의 기도이기도 하다. 이 말씀들은, 어, 참 교회사에서 위대한 주님의 종들로 쓰임받았던 분들이 이 시편에 대해서 평을 해놓은 것들입니다. 참으로 이 시편은 어, 많은 보화를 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즐거이 말씀을, 이 시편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고, 기도할 때 이 시편을 통해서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면 큰 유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십이 편의 표제에 아일렛 샤할에 맞춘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 뜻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일렛을 잠언 그리고 예레미야에서 번역된 대로 암사슴으로 보고 새벽을 의미하는 하샤하르, 합해진 것으로 보아서 새벽의 사슴이란 뜻으로 보여져서 엔아이브이 성경은 아침의 암사슴이란 곡조에 맞춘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 시가 시편에 편입될 때 아침의 암사슴이란 잘 알려진 노래가 있었고 그 곡조에 맞추어 불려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이십이 편은 절박한 위기 속에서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향해 구원을 호소하는 애타는 기도로 시작하여 많은 황소, 부르짖는 사자, 에워싸는 개들, 들소의 뿔 등을 자신을 공격하는 대적들로 비유하여 그들에게서 속히 건져주시기를 기도하고 그 기도를 여호와께서 이미 들어주신 줄로 믿고 그분을 찬송하며 경배하는 내용입니다.
이십삼 편은 하나님과 자신의 친밀한 관계를 목자와 양으로 묘사해서 추상적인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와 구원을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삶에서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서 가슴에 깊이 와 닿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시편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로 자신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담담히, 담담히 묘사하고 그분이 베푸시는 복을 따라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 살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편은 다윗의 시이지만 언제 어떤 배경에서 지어졌는지 확실한 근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용 전반에서 드러나는 축제 분위기와 영광의 왕의 입성을 찬양하는 것을 볼 때 여호와와 택하신 백성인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을 상징하는 언약궤를 예루살렘 시온산에 안치할 때 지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언약궤를 전쟁터에 가지고 나갔다가 승전한 이후 다시 예루살렘으로 모셔드릴 때로 생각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오베데돔의 집에 안치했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올 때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을 활짝 열고 여호와의 임재하심을 환영할 것을 촉구하기 위하여 지은 시로 보입니다. 여호와께서 온 만물을 지으신 것을 선언하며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 복을 받을 자가 누구인지 말하고 영광의 왕으로 들어오시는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목표를 향한 여행을 위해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첫 번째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이 부르짖음 속에 어떤 의미가 숨어 있나요? 어, 생각해보면 첫째, 하나님께서 왜 자신의 고난에 침묵하여 도와주시지 않으시는지 그 이유를 알고 싶어하는 내용이 있고, 두 번째는 자신을 버리고 돕지 않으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침묵하시는 이유, 도와주시지 않는 이유, 이것들을 지금 묻고 있고요. 또 숨겨져 있는 죄가 있는가 돌아보는 기도입니다. 또 세 번째는 항상 부르짖고 기도할 때 가까이 하셔서 도와주시던 주님을 의지하며 이제는 이번에도 이 곤경에서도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십이 편에 담겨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은 무엇일까요? 이십이 편 일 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기도와 일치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절은 예수께서 피땀을 흘리며 기도하신 것을 보여줍니다. 육 절은 예수께서 침뱉음과 저주와 조롱과 배신을 당할 것을 보여주시고, 보여주고 칠 절은 십자가상에 계실 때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할 것을 보여줍니다. 팔 절은 십자가상에서 주님을 조롱하던 자들이 했던 말과 같고, 십사 절은 예수님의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던 때를 보여주고, 십오 절은 십자가상에서 목말라 하시던 주님의 모습입니다. 십육 절은 손과 발에 못을 박아 십자가에 매단 것과 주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찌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십칠 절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여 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 십팔 절은 주님의 옷을 나눠 가지기 위해 제비 뽑던 모습을 보여주죠. 세 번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실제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고 해를 입을 수도 있고 원수가 가까이 있음에도 어떤 점에서 부족함이 없을 것을 확신하고 있을까요? 여러 위험 가운데에서도 여호와께서 목자가 되셔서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갈 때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에서 쉼을 누리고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의 강한 손으로 보호하셔서 상과 잔이 넘치는 복을 누릴 수 있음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이십삼 편 오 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말 속에 담겨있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목전에서라는 말은 맞은편에서라는 말로 원수들이 보는 가운데에서 주께서 잔치를 베풀어 주시며 인정해 주시고 귀한 손님이 방문했을 때 기름을 발라주며 존귀한 자로 환영하고 은혜의 잔, 축복의 잔이 흘러 넘치도록 복을 주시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시편 이십사 편 칠 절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이것은 언제 왜 하는 말일까요?
이십사 편 칠에서 십 절까지는 왕이 궁에 들어와 영광스럽게 왕의 자리에 앉듯이 언약궤가, 언약궤가 성소에 들어갈 때 백성들에게 문을 열고 환영하라는 그러한 선언적 메시지입니다. 이제 한 구절의 말씀을 묵상하며 교훈으로 삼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육 절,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지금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선하심 가운데 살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히 주님의 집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평안하게 살, 살 수 있음을 확신하는 그러한 기도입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동안의 인생 가운데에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 것처럼 앞으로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그렇게 선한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또 공급하심으로 이끌어 주실 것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